어, 이쁘다.
응.
하나씩 그러니까 구경.
네, 구경을 해볼까요?
이미 많은 분들이 받으셨겠죠?
족자, 이게 족자라고 하죠?
응, 응, 미니, 미니 족자.
네, 저는 족자를 쭉 계속 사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당연한 듯이 사, 샀는데 단체는 처음으로 사봤네요.
음, 음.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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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두둥, 둥둥, 두루둥.
오.
이 겁나 기, 지금 기순, 그, 기스냐, 설마?
아니, 어떻게 하면 <laughs> 이렇게 기스가.
기스 엄청 많아서 속은 깜짝 놀랐는데.
와, 응. 와, 이쁘다.
어, 김석진 날아세워. 아, 너무 예쁘다. 캔배지 커버 세트입니다.
와, 근데 캔배지 되게 크다.
어.
이쁘다.
개모.
귀여워.
어? 일본 콘서트 배지?
응, 응.
그러니까 이만하게 큰 게 있더라고. 이 큰 버전이 있더라고요.
음. 아, 한국에는 이렇게 큰 건 잘 안 나오나?
응, 그런 것 같은데.
음.
럭드. 아우, 씨.
아, 럭드.
<laughs> 과연 누가 나올까요?
럭드, 럭드. 누구지?
누구, 누구.
아, 제발.
<laughs> 너 궁금하다.
제발.
너, 너, 아?
빨리 너의 기운을 모아라.
나?
정국이 기운.
내, 내, 나 왜? 아, 저 막나가 잘 나오거든요. 어, 떨리겠다.
누구지? 제일의 사이즈.
어?
누구지?
몰라, 몰라, 몰라. 모르겠어.
어, 남준이, 남준이 아니야?
나, 나만 먼저 봐도 돼요? <laughs> 따라다.
누굴까, 누굴까?
<laughs>
먼저 실루엣이 누가 남준이었어. <laughs> 진짜 남준이야.
아, 진짜 대박.
아, 대박. 나 맨날 남준이 나온다니까, 진짜.
아, 예쁜데.
아, 나 체이 바꿔야 될까 봐.
<laughs> 근데 이뻐, 이뻐.
나 진짜, 와, 포카도 그렇고 항상 남준이 나와가지고.
오. 근데 이렇게 아크릴로, 아크릴, 이런 식으로 아크릴 스탠드로 나온 적이 처음 아니에요?
응, 응, 처음이지.
그죠?
응. 그리고
응.
다른 거 이제 피켓이랑 이거 한번 푸포 구경 한번 해볼게요.
응. 포.
짠!
아우, 아주 좋아. 아우, 아주.
응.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어? 나 이거 못 봤는데 있었구나.
아, 진짜? 응.
그리고 제일 이쁜 게 저는 이 검은색 이거 원래는 약간 흰색으로 투명한 이, 그런 거였는데, 음, 음.
응. 어, 어. 아, 그렇네요. 음, 검은색으로 바뀌었구나.
근데 뭔가 이, 더 이쁜 것 같아. 깔끔하고 진짜 알파카 같아.
음.
<laughs>
<laughs> 어, 좀 알파카 같이 나왔다. 우와, 이뻐! 전정국!
별빛이 내린다.
아니, 저는 피켓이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음.
이, 이 말똥말똥한 눈 봐봐.
귀여워. <laughs>
귀엽다.
예쁘다. 영롱하다.
그리고 뒤에는 무광이에요.
응, 응, 무광.
응.
어.
심플하니 괜찮은데?
음.
저는 블랙을 좋아해가지고.
음.
아, 이쁩니다.
다시 해체.
아. <laughs>
<laughs> 다시 해체. 방금 뭔가 정국이 느낌이었어.
예, 제게.
다시 해체.
<laughs>
<laughs> 어.
너무 이뻐요.
어. 여러분, 단체는 무조건입니다.
맞아, 단체는 진짜 사야 될 것 같아.
음. 언젠가 이런, 이거를 들고 어, 프로 콘서트 가서 들면서 응원할 수 있는 날이 제발 꼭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응, 응. 이제 다음.
자, 이번엔 푸푸입니다. 아, 어떡해! 아, 미쳤네, 얼굴.
사기 잘했네.
응, 응.
그, 그런 말 있잖아. 푸푸는 무조건 쟁여둬야 된다고.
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가격이 널뛰기 한다고.
맞아. 일단, 너 정국이 터봐. <laughs> 나 석진이 터볼게.
기스, 기스 확인해.
지금. 감정사, 감정사들. 어, 아주 석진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마감이.
네. 아, 여기 끝에.
마감 봐봐. 이렇게 봐봐.
어? 야, 너 왜 그러냐?
아니, 아니, 여기 잘 안 보일 뻔했네.
아, <laughs> 지금 화났어요. 우리 정국맘. 정국맘 화났어요.
아, 여기 마감이 완전 엉망이에요, 마감이. 뭐야, 이거?
뭐야, 끝에 뭐야, 이거.
완전 들떠 있어.
응, 뭐야.
맞지? 야, 이거 솜털 봐.
<laughs> 아니, 손톱까지 다 보이네. 진짜로.
아직, 아직 애기라서 솜털이 있다고.
어, 어, 어. 짜잔, 우리 월화의 얼굴 감상해주세요.
얼빡.
그죠?
<laughs>
별빛이 내린다.
아, 제가 석진이 손가락을 좋아하거든요. 손, 손가락도 보여주세요.
음.
짜잔, 짜잔. 이번, 이 컨셉은 약간 늑대 같아요. 약간 여러 가지 늑대파, 햄찌파, 코카파, 알파카파 이렇게 많이 나뉘거든요.
음. 음.
<laughs> 근데 저는 이제 햄찌파예요. 햄찌 아니면 코카파인데 이 사진은 좀 약간 늑대같이 나왔어요.
음, 음. 우리 동국이는
그냥 토끼 아니에요?
우리 정국 귀여워.
<laughs> 말티즈, 말티즈, 말티즈.
말티즈랑 토끼 그리고 재규어가 있어요.
어. 아, 아, 오! 재견, 아니, 재견은 그 차에서 못 봤지. 처음입니다. 단체로 나온 푸퍼는.
애들이 레드가 엄청 잘 어울리네.
음, 잘 봤네.
응.
지민이 뿌염시켜주고 싶다.
아니, 나 너무 신기한 게 딱 얘네 셋이 똑같은데 쌍꺼풀이 생기는 거야.
응.
똑같은 눈에.
음.
닮아가나 봐, 이제 눈도.
음. 보고 싶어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정국이 귀가 되게 크다. 아, 태형이도 크네.
응. 태형, 태형이 약간 대왕, 대왕, <laughs> 대왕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그 있잖아, 정국이. 귀 겁내 커요.
<laughs> 마지막으로 그 우리 그 또 팝업이 열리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가보고 싶은데 저희는 이제 부산에 살아가지고 갈지 안 갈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 부산에 거주하고, 솔직히,
내년까지, 일단 내년까지 하니까, 음.
어, 맞아. 내년 일월까지는 하는데, 어, 이용식 한 시간밖에 안 되니까,
한 시, 이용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돼서 이것만 보고 가기에는 아쉽잖아요.
어, 어. 일단은 뭐, 팝업 스토어 가시는 분들 조심히, 응, 잘 다녀오시고,
음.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미들. 자, 마무리를 해볼까요?
응,
이렇게 map of the soul 원 콘서트 굿즈.
응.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뭐, 사실, 크게 별건 없는데,
옛날 같으면 푸포, 푸포 드-, 드래곤볼 하고 막 그랬을 텐데 이제 안 하죠.
음, 맞아, 맞아. 약간 굿즈 욕심이 조금 좀 줄어든?
<laughs> 응, 응, 맞아.
그냥 보관을 해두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뭐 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기 덕질 패턴에 맞춰서 다 사시면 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사는 거죠. 응.
네. 시청해주신 어, 어, 감, 감사합니다.
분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응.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 만나, 만나 뵙도록 해요.
<laughs>
<laughs> 다들 안녕.
안녕.
빠바이.